안녕하세요. 달나무입니다. 날씨가 너무 춥습니다. 그야말로 뜨끈한 국물이 생각나는 겨울입니다. 일본의 겨울 식사의 대표라고 하면 바로 나베 요리인데요. 나베란 냄비를 뜻합니다. 일본은 그야말로 냄비사랑, 냄비 요리의 나라입니다. 나베 요리는 언제부터 탄생했을까? 바로 에도 시대부터라고 합니다. 나베는 에도 시대 서민들이 즐겨 먹는 겨울 음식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추운 겨울밤 뜨끈한 서민들의 국물 요리, 나베의 역사를 찾아 떠나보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나베 요리는 큰 냄비에 여러 가지 재료를 넣고 여럿이 함께 모여 다 같이 먹는 모습을 생각합니다. 그런데 에도 시대 나베 요리는 조금 달랐습니다. 여기 우키요에의 그림을 보시죠. 히토리 나베, 작은 화로 위에 앙증맞은 작은 냄비를 올려놓고 혼술을 하고 있는 에도 미녀의 모습입니다. 화로 위에 냄비를 보면 딱 혼자 먹기 좋게 냄비가 작고 앙증맞습니다. 이처럼 에도 시대에는 작고 얕은 냄비에 나베를 끓여서 혼자 즐기면서 먹었다고 합니다. 요즘 혼밥이 유행인데 시대를 앞서갔네. 주방에서 만들어 와서 먹는 게 아니라 화로에 불을 피워서 방에서 끓이면서 먹는 세련된 방식입니다. 요즘 식탁에 화로를 만들어서 직접 끓이면서 먹는 방식이 바로 이때 시작됐네요. 또한 에도 시대에 간장이나 미림 등의 조미료가 발달해서 나베 요리 발전에 박차를 가했습니다. 그럼 에도 시대에는 어떤 재료를 넣고 나베 요리를 먹었을까? 먼저 가리비입니다. 큼직한 가리비 껍질 위에 버섯, 야채 등의 재료를 넣고 직접 끓여 먹는 세련된 요리가 유행했습니다. 두 번째, 두부입니다. 유야코라고 해서 뜨끈하게 두부를 끓여 먹는 게 대인기였습니다. 특히 교토의 두부 요리는 고소하고 부드럽기로 유명합니다. 세 번째, 미꾸라지입니다. 미꾸라지를 통째로 넣고 끓이는 마루나베는 지금도 명품 요리로 취급됩니다. 에도시대 후기 기록에 의하면 뼈를 바른 미꾸라지에 우엉을 넣고 계란을 풀어서 만든 나베가 팔자마자 인기 맛집이 되었다고 합니다. 가격은 1인분에 약 960엔, 우리 돈으로 10,000원 정도의 가격이었네요. 네 번째, 파와 참치로 만든 네기마 나베입니다. 네기는 파, 마는 마구로, 그래서 파참치 나베입니다. 특히 참치에 뱃살이 들어갔다고 하는데요. 아니, 서민의 요리라더니 재료가 너무 사치스러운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는데요. 에도 시대의 참치 뱃살은 전혀 사치가 아니었습니다. 참치의 적색 살코기 부분은 초밥의 재료가 되었지만 뱃살은 지방이 너무 많아서 인기가 없었습니다. 때문에 뱃살은 비료로 사용되거나 버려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아깝다는 생각이 들어서 파랑 같이 끓여볼까 하면서 나베에 넣었더니 짱 맛있는 거야. 그래서 네기마 나베가 탄생했다라고 합니다.
다섯 번째, 이건 좀 특이한 재료인데 자라나베입니다. 자라는 교토와 오사카 쪽에서 인기가 있었다는데요. 마루나베라고 불렀습니다. 교토 오사카에서는 인기가 있었지만 에도에서는 조리법의 잔혹함 때문인지 다소 꺼리는 미개한 음식으로 취급되었습니다. 사진을 봤는데 좀 그렇더라고. 토끼랑 같이 용궁 가야 되는데 자라야 왜 잡혀서 나베가 되었어. 그 외에 메기나베, 장어나베, 흰생선나베 등등 생선을 메인으로 한 여러 가지 나베 요리가 있었습니다. 물론 고기를 사용한 나베도 에도 시대부터 있었습니다. 에도 시대는 절제를 미덕으로 여기며 육식 금기의 시대였지만 에도 후기부터는 고기를 약이라고 칭하며 멧돼지나 사슴고기를 먹는 사람이 꽤 있었습니다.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멧돼지를 모란꽃이라고 칭하고 사슴고기는 단풍이라는 은어를 사용해서 고기가 아닌 척 위장을 했습니다. 가을에 산으로 단풍놀이를 가면 식당이 쭉 늘어서 있는데 보탄나베와 단풍나베가 대인기입니다. 특히 단풍나베는 에도 시대부터 파와 사슴고기를 된장맛 나는 츠유에 끓인 것이 일품이었다고 합니다. 새 요리로 만든 나베도 있습니다. 기러기를 비롯해 오리, 꿩, 닭 등 다양한 새들이 다 나베의 재료가 되었습니다. 메이지 시대가 되면서 육식 문화가 확산됩니다. 당연히 고기 나베가 판치게 되겠죠. 개화의 상징이랄 수 있는 소고기 나베, 규나베가 대붐을 일으킵니다. 규나베의 특징은 소고기 외에 다른 재료는 오직 파뿐, 두부라거나 배추 같은 다른 재료는 일절 없습니다. 그리고 양념은 된장뿐인데 소고기가 워낙 맛있으니까 다른 재료 없어도 짱 맛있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파 외에도 두부도 넣고 야채도 넣고 자유자재로 끓이더라고요. 내 맘대로 규나베. 또 빠질 수 없는 재료는 오뎅입니다. 근데 에도 시대 오뎅은 현대 오뎅과는 완전히 달랐다고 합니다. 당시는 곤약을 물에 삶아서 꼬치에 꽂아 된장을 묻혀 먹는 것이 대인기였는데 이것을 오뎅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지금도 일본 편의점 가면 곤약 꼬치가 반드시 있던데 그냥 있는 건 줄 알았더니 이게 본진이었네요. 그리고 목숨을 걸고 먹는 나베가 있었다는데요. 그것은 바로 복어 나베입니다. 일본인들은 아주 옛날부터 복어를 좋아해서 과거 원주민인 조몬인들도 복어를 먹고 있었다고 합니다. 맛있지만 무서운 독을 가진 복어! 죽을 때 죽더라도 먹고 죽자! 이럴 정도로 복어에 환장해 있었다는데 무인들 사이에서는 복어 요리가 금지령이 내려집니다. 무인의 목숨은 주군에게 바치기 위해 있는 건데 식탐 때문에 목숨을 잃다니 괘씸하다! 라고 하여 복어를 먹고 죽으면 엄한 처벌이 내려졌습니다. 아니, 죽었는데 처벌은 뭔 처벌?
이미 죽었지만 그 집안의 가옥, 토지 이런 것을 몰수했습니다. 괜히 복어 먹고 죽어서 가족들까지 웬 날벼락이여. 그럼에도 불구 서민들 사이에선 복어가 계속 인기였고 특히 국물이 맛있어서 복어국을 끓여 먹었다고 합니다. 아니, 근데 서민 맞아? 복어 비싼 생선 아냐? 아무래도 독 때문에 먹고 죽는 사람이 많았기 때문에 당시엔 저가에 거래됐었다고 하네요. 별명도 총포입니다. 맞으면 죽는다! 먹으면 죽는다! 죽음이라는 공통점 때문인가 봅니다. 안미녀야! 일본에 왔으니 살림살이를 사야 하는데 뭐부터 사야 되냐?
커다란 냄비를 사라.
웬 냄비?
여기선 냄비에 야채랑 고기 듬뿍 넣고 끓여 먹는 게 기본이다.
뭘 거창하게 그런 짓을 해? 너네! 난 그딴 거 안 먹어. 밥이랑 반찬이나 먹으면 되지.
어디 안 먹나 보자.
뭐가 이렇게 맛있어?
만두랑 김 넣으면 게임 끝나는 거 모르냐?
오지게 맛있네.
한 그릇 더! 오커리! 안 먹는다며!
내가 그랬어? 그 말 취소. 결국 안미녀의 나베로 유학생활 내내 김치나베, 만두나베, 떡볶이 뭐 온갖 나베 파티를 벌였으니 일본 생활에서 나베 잊을 수 없는 행복이었네요. 달나무의 일본 문화 이야기 안녕 교토툰. 오늘은 추운 겨울을 따뜻하게 덮이는 국물 요리, 나베 요리 이야기였습니다. 또 다음 화에서 만나요.